아, 여러분 오늘도 좋은 아침입니다. 어제 그렇게 처먹고 오늘은 과연 몸무게가 어떻게 됐을지 너무 궁금하네요. 이십구 점 <laughs> 도루마. 아니, 세상도 참 무심하지. 어제 그거 조금 먹었다고, 어? 씨, 몸무게가 다시 이렇게 올라가. 아이씨, 진짜 이씨. 오늘부터 다시 도전입니다. 오늘 오늘부터 다시, 응? 오늘이 지났을 때 내일은 다시 구십이 킬로그램가 될 수 있도록 뭐 오늘은 음식을 더 조절하고 운동하고 그리고 내일 한번 다시 재볼게요. 야야야! 음. 이제 이것들이랑도 이별해야지. 그래도 몸무게가 다시 늘긴 했어도 이전처럼 막 배가 막 이따만하게 나온 게 아니라 배가 줄어든 게 느껴져서 음, 어제 밥을 그렇게 먹는 게 아니었어. 음. 어쨌든 오늘도 끝까지 이어갑니다. 아, 오늘은 확실히 적게 받았습니다. 그래도 많아 보이나요? 음, 몰라요. 잘 먹겠습니다. 퇴근하고 이제 교회로 가려고 하는 길인데요. 어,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딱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. 음, 아침부터 영상 찍기 싫다. 아침부터 막 이렇게 뭐 내가 하고 어차피 똑같은 거 올리는데 내가 또 올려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, 아, 그래도 이거는 나와의 싸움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침부터 다시 영상을 켜고 몸무게를 재고 그랬는데 몸무게 살이 또 어제 그 더럽게 많이 처먹어가지고 내 살이 또 찌고 그러니까 아주 그냥 오늘 아침부터 살맛이 나더라고요. 음, 그래서 오늘 여-, 저녁에도 예배 끝나고 운동을 열심히 해봐야겠습니다. 운동으로! 아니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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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지. 교회로 고고! 말씀인지 제가 굳이 전하지 않아도 오늘 설교를, 설교를 하지 않더라도 말씀을 통하여 이미 다 전달될 줄로 믿습니다. 아멘. 아멘.
어, 오늘 진짜 따뜻하다.
음, 오늘은 날씨가 따뜻해. 따뜻해서 뛰기에는 좋은데 오늘 내가 무릎 나갔어.
응. 그랬어?
음.
어디서?
음, 음.
회사에서?
뭐 회사에서 그 법적인 일 처리할 게 있어서 법무사 사무실에 갔는데 법무사 사무실이 엘리베이터 놓고 계단이더라고요.
응. 아,
어, 계단 올라갈 때는 괜찮아도 내려갈 때 이제 무릎이, 왼쪽 무릎이 나가서, 어,
아, 아이고. 오늘 그냥 우리 빠른 걸음으로 걷자.
아, 싫어.
뛰면 안 돼.
싫어.
알았어.
말 안 듣지 뭐.
상남자니까.
어, 그래. 안 듣는 남편에 내가 순종하는 게 빨라지.
오케이. Good girl.
응?
Good girl.
알겠어.
<laughs> 서영락 대리. 남편이 참 말을 안 듣지요.
그래.
<laughs>
안 그래, 안 그래.
천천히 가야겠다.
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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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
여러분들은 나이가 들수록 곱게 늙으시길 바랍니다.
구간 기록. 구간 일 속 구 분 삼십삼 초.
누구세요?
전체 일 킬로미터. 나방이 얼랄랄랄랄랄. <laughs> 이런데 아래에서 해야 되는 거잖아.
어, 그래, 그래. 여, 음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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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그래.
나방이 얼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.
여러분들은 곱게 늙으세요.
<laughs> 여러분들은 뭐?
뭐가?
뭐라 했어?
어, 못 들었으면 유튜브로 확인해.
아, 요즘에 뻑하면 유튜브로 확인해.
왜 자꾸 따라와요? 무섭게 왜 이렇게 따라와요? 아, 왜, 왜, 왜 어디 만지시는 거예요?
이름이 어떻게 돼요? 알았어, 이리 오세요.
어, 시선 강간 당했어.
시선 강간이라니.
알았어요. 강간 당했어.
무슨 소리야.
에이,
나 지금 최강야구 보고 있어.
내가 이야기했지.
뭐?
응? 야구 같은 거 볼 바에 야동을 한 편 더 보라고.
어. 왜?
어? 그거 우리 저녁 교재 아니야?
저녁 교재야?
<laughs>
우리 저녁에 뭐 공부해?
어. 원래 결혼한 사람들은 그런 걸로 공부하는 걸로 아는데. 난 잘못 알았나?
상호 씨가 공부했어? 그래서? 상호 씨가 왜 공부 안 해?
어. 아, 이미 나는 과거에 예습을 철저히 했기 때문에.
아, 예습 효과 없는 것 같던데?
어, 그래, 미안.
<laughs> 왜?
아, 만지지 마. 예습 효과 없는 사람 만지지 마.
왜? 왜? 한번 다시 학습을 해봐야겠다.
어,
다시 한번 학습을 해봐야겠네?
에이아이도 아니고.
왜?
자꾸 학습시키니까.
<laughs> 오늘 학습 더 해야겠네?
아, 뭐,
아, 이런 거 유튜브에 넣지 마. 아, 너무 십구 금이잖아.
치, 치,
아니, 이건 너무 십구 금이잖아. 야동 얘기는.
치,
애기랑 이제 대화할 때 카메라 켜고 있으면 의식하게 돼.
치.
어머니도 보시니까.
뭐 어때? 다 큰 어른끼리,
<laughs>
다 큰 어른끼리 그럴 수도 있는 거지.
나는 애기한테만 애교 부리고 싶은데, 아니, 사람들이 다 보잖아.
오, 어? 우리가 불륜이야! 이 안에 사람들이 있잖아!
이 안에 거기는? 카메라 안에?
목표를 달성했습니다.
아, 어, 다리 아파, 씨. 아, 오늘 다리 부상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삼 킬로미터 동안 운동했습니다. 아, 아, 매일매일 하려니까 힘드네요. 그래도 매일 해야지 어쩌겠어. 살기 위해서. 그자잉? 에? 네, 운동 마치고 집에 들어가는 길이에요. 아, 집 쪽에 주차장이 없어서 좀 멀리다 주차를 하고 지금 들어가는 길인데, 지금 현재 시간이 이제 저녁 열두 시가 넘어서 토요일이 돼버렸습니다. 아, 저녁에는 여태껏 못 읽었던 책을 좀 읽고 그래 보려고 해요. 어, 예수님처럼 리더하라고 이런 책을 읽고 있는데 혈압이 온 순간부터 책을 못 읽어서 예수님이 어떻게 리더하는지 다 까먹어버렸습니다. 성경도 읽어야지. 오늘은 저녁은 오 홀리 나이트입니다. 그럼 여러분, 내일 또 뵙겠습니다. 화이팅!